안녕하세요. 투포인트 골프입니다. 오늘은 그 백스윙 장타 비법에 대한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생뚱맞은 이야기일 수가 있지만 장타를 치기 위해서는 최대한 클럽 헤드를 몸에서 멀리 띄어야 되는데, 이러한 동작을 하는 것은 이제 그 에너지를 축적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장타를 치려면 헤드를 최대한 멀리, 몸에서 멀리 띄어야 됩니다. 그래서 몸에 붙이고 겨드랑이를 붙이고 헤드를 가까이 스윙을 하게 되면 파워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유를 하나 하는데, 투수가 강속구를 던질 때 보면 와인드업을 하게 되면 팔을 밑으로 쭉 내려놓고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멀리 있습니다. 그림처럼. 이건 뭐냐면 에너지를 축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힘을 빼고 축 손을 내려놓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동작이 우리가 백스윙하는 동작하고 비슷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캡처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와인드업에서 공을 릴리즈를 할 때 보면 공을 던질 때 팔이 완전히 몸에 붙어서 온 힘을 축적해서 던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동작은 모든 것이 이제 운동역학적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인체공학적으로도 사람은 무슨 큰 파괴를 한다든가 이럴 때 무의식적으로 몸에 팔이 붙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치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가 백스윙 takeaway를 할 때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최대한 멀리 낮고 길게 백스윙을 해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백스윙하는 이 라인, 이 빨간색 라인과 hitting 라인은 전혀 별개의 라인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대개 보면 백스윙했던 그 라인으로 그대로 와서 hitting이 되는 걸로 착각을 하는데, 이 그래프로 보면 그렇게 나타나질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큰 아크를 그렸다가 그 다음에 에너지를 축적을 해가지고 몸쪽으로 따라 내려오면서 hitting 동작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힘을 빼라는 이유도 백스윙을 할 때 최대한 몸에서 멀리 관성 모멘트를, 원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게 한 겁니다. 그래서 멀리 백스윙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운스윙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보면은 크게 이 빨간 라인처럼 백스윙이 됐던 내용이 반대로 몸에 붙으면서 컴팩트하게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투수가 강속구를 던지듯 최대한 큰 아크를 그려야 컴팩트한 파워스윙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막상 이 다운스윙이 될 때는 이 노란색 점선을 따라서 몸에 붙어서 delay 되는 겁니다. 강하게 치려고 할수록 몸은 웅크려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피니시 스윙을 보면 백스윙 라인과 이 하얀 실선과 반대로 다운스윙이 됐을 때는 몸에서 전혀 다른 라인으로 그려지면서 옆으로 된 하트 모양을 그리면서 피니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 라인과 hitting 라인은 다르다는 거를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장타를 치기 위해서는 백스윙은 낮고 길게 1번처럼 그렇게 올라간 다음에 다운스윙은 빨간 점선을 따라서 내려왔다가 릴리즈, 피니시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여간 그 백스윙 할 때는 투수가 팔을 축 내려놓듯이 힘을 빼고 완전히 큰 스윙을 그렸다가 던질 때 힘을 축적해서 던지는 것입니다. 장타 쳐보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투포인트 골프입니다.